칠월 이십일 연중 제십육 주일 농민주일. 입당송. 보라, 하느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주님은 내 생명을 떠받치는 분이시다. 저는 기꺼이 당신께 제물을 바치리이다. 주님, 좋으신 당신 이름 찬송하리이다. 제일 독서. 나리, 부디 이 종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주님께서는 마므레의 참나무들 곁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아브라함은 한창 더운 대낮에 천막 어귀에 앉아 있었다. 그가 눈을 들어보니 자기 앞에 세 사람이 서 있었다. 그는 그들을 보자 천막 어귀에서 달려나가 그들을 맞으면서 땅에 엎드려 말하였다. 나리, 제가 나리 눈에 든다면 부디 이 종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시어 발을 씻으시고 이 나무 아래에서 쉬십시오. 제가 빵도 조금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이 종의 곁을 지나게 되셨으니 원기를 돋우신 다음에 길을 떠나십시오. 그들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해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아브라함은 급히 천막으로 들어가 사라에게 말하였다. 빨리 고운 밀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 반죽하여 빵을 구우시오. 그러고서 아브라함이 솥대가 있는 대로 달려가 살이 부드럽고 좋은 송아지 한 마리를 끌어다가 하인에게 주니 그가 그것을 서둘러 잡아 요리하였다. 아브라함은 엉긴 젖과 우유와 요리한 송아지 고기를 가져다 그들 앞에 차려놓았다. 그들이 먹는 동안 그는 나무 아래에 서서 그들을 시중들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댁의 부인 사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고 물으니 그가 천막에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내년 이때에 내가 반드시 너에게 돌아올 터인데 그때에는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주님, 당신의 천막에 누가 머물리이까? 흠없이 걸어가고 의로운 일을 하며 마음속 진실을 말하는 이, 함부로 혀를 놀리지 않는 이라네.
주님, 당신의 천막에 누가 머물리이까? 친구를 해치지 않으며 이웃을 모욕하지 않느니라네. 그는 악인을 업신여기지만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은 존중한다네. 주님, 당신의 천막에 누가 머물리이까? 이자를 받으려 돈놀이 않으며 죄 없는 이를 해치는 뇌물 받지 않는다네. 이 모든 것 행하는 그 사람 영원토록 흔들림 없으리라. 주님, 당신의 천막에 누가 머물리이까? 제이 독서. 과거의 모든 시대에 감춰져 있던 신비가 이제는 성도들에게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사도 바울의 콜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겪으며 기뻐합니다. 그리스도의 환난에서 모자란 부분을 내가 이렇게 그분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당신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완수하라고 나에게 주신 직무에 따라 나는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 말씀은 과거의 모든 시대와 세대에 감추어져 있던 신비입니다. 그런데 그 신비가 이제는 하느님의 성도들에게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다른 민족들 가운데에 나타난 이 신비가 얼마나 풍성하고 영광스러운지 성도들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신비는 여러분 가운데에 계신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는 영광의 희망이십니다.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사람으로 굳건히 서 있게 하려고 우리는 지혜를 다하여 모든 사람을 타이르고 모든 사람을 가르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환호송. 알렐루야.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하느님 말씀을 간직하여 인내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행복하여라. 알렐루야. 복음. 마르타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렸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렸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 듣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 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연중 제십육 주일이면서 한국 천주교 주교회에서 제정한 농민주일입니다. 어, 서른 번째 맞는 농민주일, 우리가 오늘 특별히 우리의 농업을 위해서 생각하고 그리고 농민들의 수고에 감사드리며 기도하는 날로 지냈으면 합니다. 농민주일을 맞아서 제가 아는 어느 한 농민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서울에서 경북 의성이라는 곳으로 귀농을 온 지 십칠 년이 되는 어느 농민이 있습니다. 대다수의 귀농자들이 그러하듯이 임차농으로 살면서 기반을 마련해 왔습니다. 가톨릭 신자는 아니었지만 가톨릭 농민회의 생명농업 철학이 좋아서 회원이 되었고 가톨릭 농민의 생산 규정대로 농사를 지어왔습니다. 과수 농사가 조금씩 자리를 잡으면서 드디어 십 년여 만에 자기 명의의 과수원을 마련했고 그 옆에 주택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삼월 이십오일 태풍보다도 강력했던 강풍에 산불이 마을을 덮쳤습니다.
집에 불이 붙는 것을 막아보려고 호스로 물을 뿌리다가 어, 이러다가는 내 목숨마저도 위험하겠다고 판단이 들었고 급하게 타고 나온 오토바이 한 대, 그것만 건졌습니다. 주택과 창고, 사과밭, 농기계, 화물차 모두가 다 전소되었습니다. 그렇게 산불이 지나가고 다시 찾아간 보금자리에서 뭔가 할 일이 있겠지 하고 주위를 둘러봤지만 장갑 하나, 연장 하나 남아있는 것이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임시주택에 들어오긴 했지만 이 년이 지나면 나가야 하고 새로 심어야 하는 사과나무와 장만해야 하는 농기계에 일부 지원은 있겠지만 원상태로 복구하기까지 상당 부분은 빚으로 떠안게 될 것입니다. 묘목을 심어본들 최소한 삼 년 동안은 수확은 없을 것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산불 재해를 겪은 농민들의 처지가 비슷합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파산 신고까지 생각해봤다 합니다. 하지만 다시 시작해보자고 다짐하고 그 마음을 일으켜준 고마운 분들이 있었습니다. 전국의 가톨릭 농민회 회원들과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 활동가들, 전국의 본당 교우분들이 보내준 성금과 생활 물자들로 당장 급했던 오늘 하루의 생계를 이어가면서 새롭게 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복구하기까지 몇 년이 걸릴지, 더 늘어날 빚은, 빚은 언제 다 갚을 수 있을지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 신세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분들의 기도와 관심, 따뜻한 마음으로 농사를 계속 이어가고자 다짐합니다. 가톨릭 농민 회원으로 자연의 질서를 따르는 생명농업을 통해서 토양의 모든 생명과 소비자 모두를 살리는 농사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또다시 험난한 길을 택했지만 좋은 몫을 택하였다고 땅을 일구는 농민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면 좋겠습니다.
올봄 역대 최대 규모의 산불이 영남 지역을 덮쳤습니다. 가뜩이나 허약한 농촌 사람들의 생활 여건에 살아갈 자리와 살아가야 할 그 수단까지 다 잃어버린 이들이 많습니다. 농사만 지어서는 살아가기가 힘들고 부채만 없어도 부자라고 여겨지는 농촌에서 재난으로 인해서 평생 갚아야 할 부채가 생긴 상황입니다. 재난의 규모가 겪어보지 못한 엄청난 사태였기 때문에 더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명확하지 않은 지원 기준이나 불투명한 정보로 인해서 지역민들끼리 불화와 갈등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나 시간이 없는 고령의 농민들은 평생 살아왔던 곳을 떠나고 재난지역은 공동화 현상을 우려하기도 합니다. 농민들은 땅을 일구면서 양식을 구하는 사람들, 자연 생태계를 보존하면서 우리의 삶을 지탱시켜준 고마운 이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고령의 농민들만이 어렵게 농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상기후 현상으로 농사짓기는 더 힘들어지고 기후위기로 인해서 가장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이들입니다. 식량 주권과 생태계 보존이라는 공익적 몫을 택해왔지만 우리가 그들에게 그 수고에 대한 몫을 제대로 보장해주고 있는지 오늘 농민주일을 맞아서 농민들의 삶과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합니다. 너무나 큰 몫을 넘겨주고 주어야 할 몫은 돌려주고 있지 않은지, 그 결과는 우리 모두가 고스란히 떠안아야 할 더 큰 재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시중을 드느라 분주한 마르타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마리아의 모습을 봅니다. 마리아와 마르타의 이야기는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가? 아니면 일하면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가를 놓고 어느 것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비교를 하거나 답을 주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라는 애매모호한 말씀을 하십니다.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지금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상황, 때에 따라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내가 택한 것만이 소중하다가 소중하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다른 이들이 택하고 받은 몫 또한 소중한 것입니다. 좋은 몫을 택하고 지켜가야 하겠습니다. 내 이웃들도 좋은 몫을 택하고 지켜가도록 배려해줘야 되겠습니다. 이 시대 농민들이 택한 좋은 몫을 우리가 함께 지켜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오늘 농민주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성체 생명의 새, 우리의 구세주여 어서 오소서. 우리 부당하오나 주께 나아가오니 생명의 주님 예수여, 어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튜브에서 강욱남으로 검색한 후 제 사진을 클릭하면 재생 목록에는 성경과 강남 노래방 영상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재생 목록에서 시청하여 주세요. 구독 부탁합니다.